그럼 민지는 어떤 스타일이야?
얘는 천사빠지 뭐.
천사빠 뭐야?
천천히 천천히 사랑. <laughs> 방금 이요. 강승유가.
야, 나 지금 콧물 나왔어.
이 바보야
진짜 아니야. 워워.
아직도 나는 그렇게 몰라.
예. 와.
뭐야?
오늘 오늘 토픽은요?
따비 따비.
금사빠 특징. 혹시 두 분은 금사빠세요?
금사빠 특징? 나는 금사빠 아니야.
사랑에 빠질 순 있잖아.
<laughs> 사랑에 빠지는 게 죄는 아니잖아.
죄는 아니잖아.
이거는 이럴 때 쓰는 말이야.
아, 그럼.
민지는 금사빠는 아니야?
네, 금사빠는 아니에요. 금사빠는 아닌 것 같아요.
민정씨는 왜 금사빠야?
아니야, 그런 거. 물론 남자친구 없을 때 얘기해요, 여러분.
그치, 그럼.
지금 하는 생각이 절대 아닙니다. 그런 거 있잖아. 왜 약간.
<laughs> 잠깐만, 자꾸 뭐가 생각나가지고.
뭐가요?
지금은 아니고 옛날에 과거에 연애를 많이 못 해본 시절에 누군가 자기한테 관심을 갖는다 그러면은 아, 진짜 큰일 났다면서.
아, 잠깐만.
<laughs> 맞아, 아니야.
야, 황혼까지 봐야 되는 거 아니야? 그 상대가 내 마음에 들면.
아니 근데 아니 웃겨. 나는 솔직히 말하면.
아니야, 원래?
아니 근데 좀 나이 먹고는 안 그랬는데 20대 초반에는 관심 가지는 게 실제로 맞거든? 맞는데 이거를 막 아 진짜 큰일 났어. <laughs> 뭐가 말인지 몰라. 너가 그랬어.
그러니까 21살 때 교수님이 그랬어요. 연애를 많이 해봐라. 사랑만큼 중요한 감정은 없다.
그 수업만 또 열심히 듣고.
그 말에 너무 감명을 받아가지고 이거지. 상상은 할 수 있잖아. 처음에 이제 학교 입학했을 때 멋있는 선배라든지 괜찮아 보이는 그런 사람들 보면은 아, 저 사람이랑 사귀면 어떨까. 일단 이렇게 시작을 하는 거지.
아, 그치, 그럴 수 있지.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하는 순간 눈에 밟혀. 그리고 계속 신경 쓰이고 괜히 한 번 더 이렇게 쳐다보게 돼.
아, 그치 그치.
그러면서 사랑이 깊어져 버린다.
나도 모르게.
거의 열병이었지 뭐.
<laughs> 열병이었대. 금사빠들의 특징이 좀만 잘해줘도 이거 뭐지? 이거 시그널인가? 약간 이렇게 옷 얇게 입고 왔으면은 춥겠다 막 이러면서 입으라고 빌려주거나 이런 거 있잖아. 근데 이거 나는 아니야!
아니, 근데 그건 사랑 아니야?
이게 어떻게 사랑이야!
와, 맞아. 중학교 때 한 번 그런 적이 있어.
아니, 엎드려주는 건 사랑인데?
나 중학교 때 조금 잘생긴 애가 하나 있었어.
오케이.
타임.
<laughs> 오케이, 오케이. 처리해줘.
동창들이 좀 보더라고요. <laughs> 나는 근데 뭔가 걔랑 썸을 타고 있다고 생각했었어. 근데 우리 반 다른 여자애가 내가 별로 안 좋아하는 애였어. 걔가 남자 마이를 이렇게 걸치고 있는 거야.
아, 그만해.
아니 표정 워낙 웃기잖아.
내가 썸을 타고 있다고 생각한 남자의 명찰이었더라고. 근데 사실 혼자 썸 탄 거지 뭐. 근데 그 금사빠 특징 중에 이게 있어. 혼자 썸 타다가 혼자 이별하고 금방 또 빠져나와.
아이고.
그리고 넌 별로야. 넌 별로였어. 이러면서 약간 <laughs> 자기가 상처받지 않기 위해서 하는 그런 거지.
그치 그치 그치.
또 금사빠도 또 진화를 한다? 옛날에는 그랬어. 약간 조금만 멋있어 보이고 나한테 잘해주면 금방 좋아했지 또.
그리고 얼굴 잘생기면 특히. 금방 사랑에 빠지니까 첫 번째가 외모가 일단 돼야 돼.
외모랑 본인의 매력을 충분히 표출할 줄 아는 재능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이야.
아, 뭔가 하나 재능에
어.
응.
꽂히면 예를 들어 밴드 오빠가 드럼 멋있게 치면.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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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너 알고 얘기하는 거잖아.
아주 잘하는구만.
그래, 밴드부 오빠, 드럼 오빠 좋아했었다.
<laughs> 전민정 전문가가 됐구만, 이제. <laughs>
그래. 아, 그리고 대학교 다닐 때도 연기 잘하는 선배들 좋아했었던 것 같아.
다재다능하고 이런 사람 되게 좋아하잖아, 너.
옛날에는 잘 모르고 외모나 능력치 때문에 좋아했다면 지금은 약간 그 사람의 느낌으로 보는 것 같아.
응. 근데 그것도 금사빠야?
진화했던 매체다.
그치? 왜냐면 소개팅을 몇 번 해본 적이 있어요. 근데 외모를 진짜 떠나서 아무 느낌이 안 와. 지금 남자친구는 딱 처음에 봤을 때 사귈 것 같아, 나랑. 이런 느낌이 들었어.
지금 남자친구랑 금사빠 정도가 아니라 <laughs> 정도는 돼야지.
<laughs> 그거는 서로 마음에 들었으니까 가능했던 일이긴 한데 얘는 천사빠지 뭐.
그럼 민지는 어떤 스타일이야? 천사빠 뭐야?
천천히 천천히 사랑. 방금 이요 강승효가 진짜 처음으로 진짜 구려 약간 이런 느낌.
야, 야. 나 지금 콧물 나왔어.
승효가 처음으로 나이 먹은 사람 대하듯이 천사빠 뭐야?
천사빠가 뭐지 생각하다가 천사빠?
아니, 금방이라고 했으니까 천천히도 있어야 될 거야.
<laughs>
왜 이상해 말이 아니에요?
저는 약간 좀 저 마음에 들더라도 빠진다기보다 저 사람 호감이네? 괜찮네? 이러면 이제 마음 표현을 해요. 사랑에 빠진다기보다 나 너한테 호감 있어. 이제 점점 사랑에 빠지는 거고, 금사빠들은 이제 뭐야? 약간 이렇게 되는, 어? 제발아? 이러면서 이제 이렇게 되다가 우리 썸 타볼래? 약간 이런 어필을 하고.
맞아.
그럼 썸을 얼마나 타는 것 같아, 보통?
그래도 2, 3주?
민정쌤.
와, 난 다 일주일이야.
<laughs>
아, 그래? 그것도 빠르다. 썸은 얼마나 타야 좋은 걸까?
아, 최대 한 달. 어.
최소는?
나는 최소 필요한 것 같아. 사실 만나는 횟수? 일주일 동안 뭐 두세 번 만날 수도 있고 일주일에 한 번 만날 수도 있잖아. 적어도 나는 세네 번은 만나보고.
근데 이 말이 나도 맞는 것 같아. 내가 만났던 분들은 다행히 이상한 분들은 없었어. 그렇게 만나서. 혹시나 또 모르잖아.
오케이! 오늘 금사빠 특집 해봤습니다.
냉.
어땠습니까?
일단 저는 이 친구의 연애 일대기와 사랑 일대기를 알기 때문에 자꾸 그녀의 과거가 생각나서 재밌어.
너 자꾸 실명 거론하면 나도 해버려.
<laughs> 해. 하면 되지 뭐.
삐삐하자!
우리
가자, 가자.
어차피 삐삐 하잖아.
동창들 보고 있는 거 너도 알지?
<laughs> 아니, 나는 동창들을 사귄 경험이 한 번밖에 없어가지고.
오케이, 바이!
안녕!